단죄하기를 촉구합니다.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려 했던 내란 수괴 윤석열이 여전히 거리를 활보하며 국민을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반성과 자숙은커녕 법꾸라지 형태로 사법정의와 주권자인 국민을 우롱하는 내란 수괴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조은석 특검은 내란 수괴에 대한 신속하고 전방위적인 수사로 감춰진 범죄 사실들을 찾아내 구속하십시오. 구속 해제되는 김용현 등 내란 주범들도 철저한 수사로 추가 기소해 사법 불신이 더는 없도록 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심우정 검찰총장은 비화폰을 이용해 대통령실과 작당 모의를 했습니까? 심우정 검찰총장이 비화폰을 지급받아 김주현 전 민정수석과 통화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통화 시기 또한 절묘합니다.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처분 직전이었습니다. 통화 후 김건희는 무혐의라는 면죄부를 선물받았습니다. 검찰은 검찰 정책과 행정에 관한 통화였다며 변명하지만 내란 수괴 윤석열의 친위대를 자처했던 검찰의 변명을 믿을 국민은 없습니다. 검찰의 해명 그대로 정책과 행정에 관한 일반적 통화였다면 왜 굳이 흔적이 남지 않는 비화폰을 썼습니까? 검찰 정책이나 행정이 도감청을 걱정해야 할 국가 안보 사안입니까? 언제부터 검찰총장이 비화폰을 사용했는지도 의아합니다. 검찰총장이 전례 없이 비화폰을 지급받은 건 역시 검찰이 윤석열의 친위대였음을 방증하는 증거일 뿐입니다. 심우정 총장은 비화폰으로 대통령실과 내통하고 윤석열의 밀명을 받아 헌법과 국민을 우롱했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수처는 심우정 검찰총장을 신속하게 수사하십시오. 특검 역시 심우정 총장의 내란 가담 등에 대해 신속히 수사에 착수하십시오. 공수처와 특검은 엄정한 수사만이 헌법과 사법 질서를 바로 세울 수 있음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